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의 NTIS 센터장을 맡고 있는 신동구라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막 국회 도착해서 국회 지금 소통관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사업 관련해가지고 음, NTIS 소개 좀 해달라고 해서 NTIS 내용 중에 어, NTIS 전반적인 소개하고 그러니까 R&D 분석 서비스 저희가 지금 하고 주요 올해 주요 어, 주요하게 하려고 하는 서비스하고 그다음에 연구자 정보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 좀 해드리려고 오늘 왔고요. 오늘 빨리 회의 끝나고 이제 또 오후에 또 그 분원 쪽에 해외 R&D 정보 관련된 서비스 회의가 있어서 또 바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지금 국회 소통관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발 성과, 데이터 활용, R&D 플러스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NTIS 서비스는 어, 국가에서 수행하고 있는 국가 R&D 사업 관련된 정보를 수집해서 서비스하고 있는 포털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가 R&D 정보가 수집되고 이용자가 잘 쓸 수 있도록 지휘하는 역할을 하는 뭐 지휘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어때 분위기?
설명이 옛날보다 훨씬 느셨네.
고마워.
예.
<laughs> 드세요.
아, 저는 저는 빼주세요.
자, 오늘 식사 어땠는지, 메뉴가 어때요?
예? 맛있습니다.
맛있었어요?
예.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분들도 같이 나와야 돼. <laughs> 전통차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십존 대보탕을 시켰고, 옆에 있는 도책임은 마즙을 시켰고, 앞에 있는 박 과장은 무슨 잎?
저는 마즙을 시켰습니다.
우자차. 식사를 다 마치고 어, 키스트 분원으로 이동 중에 있음, 이동하기 위해서 택시를, 분원에 가서는 해외 R&D 정보 관련해서 어, 관련자들하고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협의를 할 계획입니다. 뭐 잘 되면은 NTIS에서 해외 R&D 정보도 서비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의 도, 분원에 도착을 했고 이제 회의를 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DTAB 서비스는 정보 제공 위주의 서비스에서 이용자들에게 필요한 그 주요 현안 기술별로 국가 R&D 정보, 연구자 정보, 수행기관 정보, 성과물 정보 등을 갖다 통합해서 제공할 수 있는 어, 대시보드 형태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용자들이 어, 잘 쓰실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기존의 NTIS는 정보 검색 위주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주요 현안별 기술별로도 국가 R&D 전체 통, 현황 통계를 갖다가 제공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주요 현안 기술별 통계 분석 서비스를 대시보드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강점이고요. 다른 서비스도 마찬가지겠지만 R&DTAB을 갖다가 주요 타겟층을 나눠서 정부 부처나 관련된 점, 대표 전문기관, 과제관리기관 등의 등으로부터 여러 차례 수차례 수요 조사를 통하고 인터뷰를 통해서 그들이 진짜 원하는 서비스가 어떤 건지 발굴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친구라는 이미지로 비춰졌으면 좋겠긴 한데요. 음, 사실 국가 R&D 정보가 일반 이용자한테는 친구로 다가가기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국가에서 수행하는 연구개발이 결국엔 일반인을 위해서 만들어 어, 수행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친구라는 이미지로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회의 어떠셨어요?
네, 오늘 회의 잘 끝났고요. 어, 아침부터 국회 갔다가 또 기스트 분원 왔다가 회의했는데 오늘 뭐 이루려고 했던 소기의 성과들 다 잘 이루었고 회의 결과대로 잘 마무리돼서 어, 뿌듯하게 잘 돼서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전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뭐 브이로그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어, NTIS 센터장이라고 해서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어쨌든 NTIS를 위해서 열심히 뭐 뛰어다니고 있고 또 국가 R&D 관련된 NTIS가 여러분들한테 많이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변화하는 NTIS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갈게요.